연소 실험을 위해 준비한 소형 집진기입니다. 집진기 안에 마스크를 잘라 필터 대용으로 사용합니다. 연소 실험 후에 마스크에 모인 그름의 정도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귀금속 스테인레스 재말받이 위에 반지로 출력된 레진을 얹고 소형 토치로 발화를 시킵니다. 연소되는 과정을 자세히 관찰해 봐야 합니다. 이 과정을 눈여겨봐야 레진의 연소 특징을 잘 알 수 있으니까요. 불은 잘 붙습니다. 반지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타들어가네요. 동영상에 보이진 않지만 제법 그름이 많이 나옵니다. 지금 열심히 그름을 모으고 있고요. 여러가지 레진의 연소 실험을 해봤지만 저렇게 그 반지 형태를 유지하면서 타들어가는 건 나중에 캐스팅을 쐈을 때 굉장히 많은 그 불량을 나오게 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은 출력을 많이 해본 경험으로 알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레진의 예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 동영상에서 실험하는 방법이나 이 실험을 통해서 그 레진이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지 알기 위해서 하는 실험, 첫 번째 실험이니까 과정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지에 뼈가 들어 있었나? 저렇게 많은 부분이 그 뼈대로 남아 있어요. 저렇게 태워지고 난 자리에 주물을 쏜다고 하면 저 반지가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그래도 세계적으로 수입을 한 7개 정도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낫다고 한 레진으로 뽑은 출력물이 저렇습니다. 이제 1300도 토치로 저렇게 가열을 하지요. 다 타는지 보기 위해서. 다 탈 것 같지 않습니다.
저렇게 레진을 만들어 놓고 100% 애쉬 프리라고 적어 놔서 사서 쏴봐야, 사서 연소를 해보고 직접 출력을 해서 실험을 해봐야 저 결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저걸로 답을 얻을 수는 없죠. 파는 사람이야 저거 눈먼 사람들이 사가니까 좋을 수는 있겠지만 사서 쓰는 사람들은 다 실패하죠. 작은 돈도 아니고 한 40만 원 가까이 되는데 키로에. 네, 저렇게 잔여물이 남습니다. 감사합니다.